올해 산 여러 가지 캠핑용품 장비가 있는데 올해 산 제품 중에는 이 전기장판이 가장 괜찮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최 작가입니다. 너무 추워요. <laughs> 지금 너무 추운데 제가 이 추위에 맞는 제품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포켓베드라는 전기장판인데요. 아마도 겨울에는 당연히 캠핑을 하시면은 난로와 전기장판은 필수인데요. 난로가 있다고 하더라도 바닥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막아주기 위해서라도 이런 전기장판은 겨울 동계 캠핑을 하시면 항상 사용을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 포켓베드라는 전기장판입니다. 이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정말 작은 전기장판이고요. 전기장판 저도 많이 들고 다녀봤는데 부피가 굉장히 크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정말 경량화를 한 제품이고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1인용 제품인데 굉장히 가볍습니다. 굉장히 가볍고 부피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납에 있어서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고 1인용 아니라 2인용도 작아요. 저는 근데 혼자 다니기 때문에 이 1인용을 구매를 하였고요. 가격은 다만 저렴한 제품들하고는 조금 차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다라고는 제가 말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전기 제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성 있는 제품을 사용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KC 인증 당연히 받았고요. 그리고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광고를 받아 제작한 게 아닙니다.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사용하는 제품이고, 우선 한번 이 제품이 어떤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방 안에 전선과 모든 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열면 이거, 아이고, 제가 한번 접었던 건데 이렇게 1인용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총 두 가지 구성이 있는데요. 기본형하고 멀티형이 있는데, 제가 보통 전기장판 쓰면은 DC형은 DC형만 사용하거나 아니면 AC형은 AC형만 나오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두 가지를 다 사용할 수 있는 멀티형이 따로 존재합니다. 제가 지금 가져온 게 그 멀티형으로 구매를 했고요. 멀티형과 기본형의 가격 차이는 한 2만원 정도 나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다양하게 쓰려고 하면은 카라반에서는 이 12V짜리 쓰고 외부에서 사용할 때는 AC 기능이 되는 멀티형으로 구매를 했고요. 구매를 하실 때 두 가지의 선택이 있기 때문에 좀 폭넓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기본형에도 보급형하고 고급형이 있어서 폴리와 이 극세사로 나눠져 있긴 한데, 제가 어차피 구매한 제품은 멀티형이기 때문에 멀티형은 1인용과 2인용으로 나눠져 있고 이 극세사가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나씩 좀 보여드릴 텐데요. 극세사가 양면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제원상 보면은 세탁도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사실 세탁할 용기는 안 나기 때문에 세탁은 저는 해볼 생각은 없고요. 극세사가 들어가 있어서 촉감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AC형 멀티형으로 선택하시면은 외부에서는 사실 여기서 DC 12V를 사용할 일은 없잖아요. 근데 멀티형으로 구매하시면 이렇게 외부에서 의자에 놓고 이렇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멀티형으로 구매를 했던 거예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1인용 88,000원이고요. 처음에는 아, 이거 약간 비싼데? 라는 생각을 하기는 했는데 구매하고 나서 이 제품은 딱 가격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운 그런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당연히 난로 켜놔도 밑에서 올라오는 한기를 막아주기에는 의자 같은 경우는 엉덩이가 차가운데 이렇게 전기장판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캠핑 텐트에서 뿐만 아니라 차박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혼자 차박하시는 분들한테 12V 되기 때문에 전기장판 사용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차박하시는 분들은 보통은 파워 뱅크 들고 다니시는데 파워 뱅크를 얼마나 사용 가능하냐라고 했을 때 홈페이지 나와 있는 제원을 보면은 100A짜리 파워 뱅크로 총 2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1인용 제품에 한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뭐 1박 2일이나 2박 3일은 파워 뱅크 하나로 충분히 전기장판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전력량을 많이 먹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이 제품 안에 들어가 있는 열선이 있는데 이 열선 같은 경우 비슷한 사이즈에서 보통 8m 정도 나오는데 이 제품은 설명란에는 한 11m 정도 돼 있어서 열선을 이렇게 만져보면은 살짝 느껴져요. 근데 열선이 너무 띄엄띄엄 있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촘촘히 되어 있어서 처음에 아, 이게 과연 따뜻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따뜻합니다. 그래서 저 자다가 제가 중간에 온도를 내렸어요. 그리고 이제 이 온도 조절은 총 6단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온도 조절뿐만 아니라 자동 꺼짐 기능이 있어요. 뭐 3시간, 8시간, 12시간 설정해서 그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게 되는 안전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 말고 조금 라인이 여러 개요. 여러 개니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보면 되고, 광고도 안 받았는데 너무 장점만 얘기 드린 것 같은데 처음에는 잘 모르겠는데 실제 사용해보니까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다만 한 가지 단점이 있는데 이게 전기장판이 보통은 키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 제품은 조금 짧습니다. 저도 처음에 조금 당황했어요. 길이가 좀 짧아서 원래 이런 건가라고 했는데 원래 이러더라고요. 길이가 총 150입니다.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용하는 게 아니라 목부터 발목까지 정도만 이 전기장판을 사용할 수 있는데, 처음에 저도 그래서 아, 이거 뭐지? 잘못 샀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용하는 데는 굉장히 따뜻하게 지낼 수 있었습니다. 다만 그 부분을 좀 신경 쓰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약간은 고민이 될 것 같기는 한데, 오히려 이제 이게 길어지면은 이런 의자 같은 데 놓고 사용했을 때 좀 바닥에 닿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오히려 150cm이기 때문에 이런 의자 같은 데 놓고 사용을 해도 충분히 괜찮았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요. 어쨌든 제가 올해 산 여러 가지 캠핑용품 장비가 있는데 올해 산 제품 중에는 이 전기장판이 가장 괜찮았어요. 이거 사용하기 전에는 전기장판 여러 개 사봤는데 다 불만족스러웠어요. 품질적인 부분, 그 다음에 부피나 이런 무게에서 들고 다니기 좀 불편했는데 이 포켓베드 같은 경우는 미니멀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최작가였고요. 이 포켓베드 멀티형 제품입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캠핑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